이게 그거야? 왜 똑같아 근데 모습이 옛날 거랑? 왜 근데 모습이 같음? 이게 그거야? 뭐가 변한 거지? 조금 변했나? 재탕이라고? 이게 그 칠성에서 나온 거지. 왜 똑같냐? 칠성에서 나온 거? 아니, 그러니까 그 칠성 뽑기에서 나온 칠성 만들 수 있는 조로진.
검정색 질렘츠님 구독 감사합니다.
좀 다른가? 살짝? 업그레이드 3초마다 해주세요. 3초마다 업그레이드 해주세요. 보자, 과연 데미지. 일단 1100 설치. 공속 7초. 아, 근데 기존 거는 진화가 안 되고 이거는 진화가 된다는 거죠? 칠성으로. 기존 거는 진화가 안 되고. 5500 1렙. 3초마다 업그레이드 해주세요. 계속. 끝이라고? 이거 화면 안 돌리면 안 되는구나. 58,300. 58,300이면은, 잠깐만, 높은 건가? 4만 나오는데? <laughs> 이게 너무 비싼 거 올렸나? 잠깐만. 58,300이면은,
아임님 구독 감사합니다.
오호. 아, 5성이라서 그냥 진화가 된다는 거, 약간 진화 된다는 거에 의미 두면 되겠네. 한번 때려보자. 조로를 한번 때려주세요. 스킬 보자. 스킬까지만 보자. 야, 근데 원래 속성 없지 않아? 속성 생겼네? 우류가 방해를 하네. 아, 스킬 똑같아요? 아, 전에 있던 거 똑같아? 근데 속성이 생겼네. 원래 속성 없었는데 속성이 생겼네. 그치? 맞쥬? 맞쥬? 그치? 얘 속성 없었잖아. 얘 한참 전에 나온 거잖아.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해됐네요.